그러니까 보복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슈퍼리그가 사실은 피파 아래에 있는 리그여야 되는데 본인들이 피파보다 더 위에 올라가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피파 입장에서는 굉장히 상당히 기분이 나쁜
네네네.
음.
행동이긴 하죠.
어.
근데 또 일각에서는
음, 음,
어.
사실 이게 정확히 슈퍼리그 이, 이 친구들이 딱 총을 겨눈 쪽은 피파보다는 유에파 쪽이에요.
음. 음. 음.
어,
음.
유에 챔피언스 리그 그따구로 운영할 거면 우리가 만들어서 하겠다 이런 마인드거든요.
음, 음.
챔피언스 리그 운영을 어떻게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어떤 건데 그 얘기가 나온 거예요?
어, 돈을 더 달라는 거죠. 수익금을.
아, 이제 빅클럽들이 자기네들이
네.
챔피언스 리그 나간
네, 네, 네.
모아, 어, 벌어들여온 돈을 뭐 왜,
음.
네, 네.
왜 자꾸 저렇게 소규모 하위 팀들에게 같이 분배를 하냐.
네, 네, 네. 네, 네.
근데 본인들이 충분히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데 이제 나누기 싫다 이거예요.
음. 음. 에이, 그러면 음.
그래서 유에파에서는 또 본인들 나름대로 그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개편안을 발표를 했거든요.
음. 음.
지금은 서른두 개 팀으로 운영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토너먼트 형식으로.
음. 음.
근데 이거를 서른여섯 개 팀으로 바꾸고 리그 형태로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게 바꾸기 전날 슈퍼리그 출범을 시켜버린 거예요.
음.
그거 발표하기 바로 전날.
음.
네, 네, 네.
뒤통수 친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도 무슨 유벤투스 회장 이름 뭐죠?
음. 음.
아그넬린가?
아넬리.
아넬리?
음.
아넬리 그리고 또 레알 회장 이런 애들이
음.
페레스.
음.
어 같이 막 얘기하면서 어, 그럴 일 없다. 그냥 겉도는 소문이다. 전화로 그렇게 얘기해놓고 발표하기 전날 부회장으로 딱 임명.
음. 음. 어.
완전 배신 아니에요?
그 안에 그 소속에
<laughs> 네, 슈퍼리그 부회장으로.
그러니까 원래는 원래는 챔스를 우리가 한번 개혁을 해보자 그래서 그 같이 회의하던 멤버 중에 한 명들이었어요, 다들.
음, 음, 다들.
음.
근데 챔스 이제 바꿉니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네.
하고 어.
월요일 날 발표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일요일 날
어.
슈퍼리그
슈퍼리그 우리 짠.
짠! 했는데, 이제 같이, 어, 그들만의 리그를 절대 만들 순 없어요.
거기에 어.
우리 유에파를 조금 바꿔서 우리가 좀 이겨봐요 하면서 막 작당모의 하던 그런 사람들이 갑자기 그 전날 짠!
음.
했는데 부회장 두 명, 탕.
음.
<laughs> 완전 배신감이죠.
음.
피파 회장, 페레즈 회장.
근데 저는 피파에서 이제 우리가 월드컵 여기 나온 애들 월드컵 못 뛰게 할 거라라고
음,
음.
음.
경고를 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이렇게 예- 예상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네.
음. 피파 회장이 인판티노 아니에요? 맞죠?
네. 그렇게 경고를 했는데 제 생각에는 뻥카일 확률이 높다.
음. 음.
어.
음.
왜냐면 이 선수들 월드컵에 안 나오면 피파만 손해잖아요, 사실.
그건 안 돼. 어. 그러니까요. 피파 손해지 자국리그 손해예요.
호날두가 안 나오는 월드컵, 해리케인이 안 나오는 월드컵, 이거 흥행력이 떨어지거든요.
음. 안 봐. 안 봐. 어. 오히려 슈퍼리그의 그 인기를 더 그 힘을 실어주는 행동이에요.
네. 결국은
음.
네.
피파와 결탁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결국에는.
음.
그렇죠.
피파하고?
네.
그러니까 윈윈 되는 거를 이렇게 서로 찾아가려고 할 텐데 윈윈이 절대 될 수는 없겠지만,
음.
그리고 사실 피, 피파랑 유에파랑 사이가 안 좋거든요.
네. 네네.
아, 그럼 유에파만 그냥, 네.
그러니까 슈퍼리그랑 피파랑 손을 잡고 유에파를 죽일 수도 있는 거다.
음, 아니 나는 개인적으로 지금 어쨌든 지금 뭐 아까 얘기했던 이게 뭐죠?
음.
어, 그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여튼 지금 운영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구단들이기 때문에
네네네.
네.
이런 게 해서 뭔가 수익적인 부분을 창출하고
네.
음.
또 여러 가지 측면에서는 또 뭐, 어, 그 운영하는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음, 음.
네네네.
개인적인 제 생각에는 여튼 그 챔피언스 리그나 또 피, 이거 월드컵이라는 그 타이틀이 있는 이 메이저 대회가 이것도 축구 선수로서는 정말 꿈이잖아요. 지금 여기 아까 얘기했던 아스날, 아스날 출신의 메수트 외질도 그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음.
우리 아이들은 월드컵과 챔피언스 리그 우승하는 꿈을 꾸며 자란, 자란 아이들이다.
음. 음.
그, 그들의 꿈은 슈퍼리그가 아니다.
음.
이런 얘기를 할 정도면 어쨌든 조, 뭐 이거 바, 반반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음.
우리 좀 박지희 아나운서는 이거는 좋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음. 음. 좋은, 그러니까, 음.
전, 저는 반대. 아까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선수 입장에서 봤을 때, 네.
음. 아니, 다양한 어떤 그 메이저 대회에 나갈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음.
위원님 다시 생각해 보세요.
음.
어, 얘기해 보세요.
위원님 해설위원이잖아요.
어.
이번 들어보세요.
<laughs> 야!
들어보세요.
오케이.
이번 주에 손흥민,
예. 예.
어.
손흥민 토트넘 경기 우리가 신경, 신경 써야 되잖아요.
무링요,
음.
네?
어, 경, 경질.
근데 만약에 위원님 비제이라서
음.
예.
주말에 아니 토트넘이랑 풀럼이랑 경기해.
슈퍼리그?
그럼 아씨 이거 중계할까
음.
해야 돼?
음.
말까 하잖아요.
말아야 돼?
음.
근데 이거 슈퍼리그 하면 매주 매주 토트넘 레알,
토트넘이랑? 어, 토트, 어. 유벤투스, 토트넘,
근데 있잖아요.
토트넘 유벤투스
바르셀로나.
근데, 근데 중요한 건 있잖아요.
어. 응.
죽여주는 거죠,
아니,
어.
비제이로서.
죽여주는데 아프리카 티비에서 이걸 사느냐 안 사느냐가 그게
아니, 아니
응.
중요하죠.
입축구든 뭐든.
어.
아, 입 조금 힘들어요.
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똑같이 안 살 거.
그거 하고 싶잖아요.
어차피 똑같이 안 사. 프리미어 슈퍼리그 안 한다고 해서 아프리카에서 사냐고요. 어, 아니 아니 축구 또 추꾸또삼을 생각해 보세요.
아니, 근데.
지난주에 야 토트넘 어디랑 했냐?
예.
풀럼이랑 해서 졌어요. 그럼 에이씨 그러면 딴 얘기 하자.
예.
응.
근데 호날두랑 붙었다.
어.
음.
메, 메시랑 붙었다.
지든 이기든 무조건 얘기해야 되죠.
음. 그렇죠. 그 얘기 꺼내면 되죠.
네.
그러니까 무조건 할 얘기가 너무 넘- 넘치고 넘치는 거예요.
예.
어떻게 하실 거예요? 반대하세요?
<laughs>
<laughs> 여전히
그러니까 이
<laughs> 아유.
반대세요? 어.
어떤 그냥 강팀 간의 대결을 자주 볼 수 있다.
어.
음.
그리고 돈을 벌 수 있다.
음.
음.
뭐 우리가 버는 건 아니지만
음.
음.
이 측면에서는 혁명이죠.
그죠?
어.
하지만 그 전체적으로 다 무너질 수가 있다.
음.
음. 무너진다는 게, 예.
그리고 가장 지금 각 리그 뭐 선수들이 지적을 하는 포인트는 뭐냐면 열다섯 개 팀은 고정이에요.
재편.
음, 맞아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게리 네빌이 그런 거죠. 맨유랑 리버풀이 역겹다라고 한 게.
어,
어.
축구라는 건 사실 뭐 승격 강등이 있고 하잖아요.
음.
어,
근데 이 리그는 열다섯 개 팀은 무조건 전패를 해도 거기에 들어있는 거예요.
음. 네, 창립 멤버라고 해가지고 그냥
음.
네.
고정이고
계속 나옵니까?
네.
매 시즌 다섯 팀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강등과 승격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아, 그, 저, up down이 있어요?
어.
네.
그러니까.
어,
참가를 하느냐 못하느냐.
네네.
다섯 팀만. 영구히 보장받는다. 저 부분을 굉장히 그런 공정하지 않다는 걸로 지적을 많이 하더라고요. 사실 저렇게 진짜로 저렇게 된다면 뭐 한 이 년 전에 왜 아약스가 막 사 강까지 올라가면서
음.
음.
젊은 선수들 중심으로 뭐 더리흐트, 하킴 지예흐 뭐 이런 선수들이 중심이 돼서 막 사 강 가서 우리에게 좀 어떤 희열을 안겨주지 않았습니까?
음, 음.
근데 그런 사례가 이제는 나올 가능성이 아주 희박하다고 봐야죠.
어, 음.
그러니까
아.
경, 경기일 증가는 선수단 체력 저하, 뭐 스쿼드 비대화 및 인건비 과다 지출이란 부작용을 낳았다. 야, 이게 불쑥 이게 이런 이런 슈퍼리그가 조금 예전서부터 얘기가
그러니까 옛날 아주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음.
음,
뭐 그런 빅클럽들이 서로 모임을 가지고
음,
음.
어떤 이런 논의를 했던 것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그동안에 그런 폭로도 나왔었고 특히 또 아르센 벵거가
음, 음, 음,
음.
아스날에서 퇴임을 하면서 좀 있으면 슈퍼리그 나온다
어.
어, 어,
고 경고를 했었거든요.
네, 이미 예상했다.
진짜? 아,
이번에도 또 인터뷰에서 예상했다.
네, 그런데
아스날, 예, 예.
발표했었다.
아마 그냥 얘기만 뒤에서 좀 오가는 정도였는데 제 생각에는 어떤 코로나 팬데믹 현상이 이거를 지금 더 가속화를 시키지 않았나.
음. 음. 부추겼어. 음.
이 추진, 추진을 하는 데
음, 이럴 수밖에 없다.
음.
있어서.
이렇게 해야 된다.
네.
음. 자, 요거는 저희 뭐 어떻게 나중에 찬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한 번 더 얘기해 보도록 하고, 요거랑 관련돼서 이 무리뉴 감독이 <laughs>
어, 그들만 해. 어, 어, 어. 음.
바로 다음날.
어, 네, 바로
무리뉴죠.
아니 지금 막,
야.
어,
막 다 뭐야 슈퍼리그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어,
음.
토트넘에서 땅
경질. 어, 네.
이, 이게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에, 이 기사가 더 제가 봤을 때는 이슈예요.
파괴력이 있다.
음.
아.
파괴력 있죠. <laughs> 무리뉴 경적.
아, 근데 이게 또 돈이랑 관련된 것도 있는 게 토트넘이 그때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런 위약금 물러주고 막 이런 거에 굉장히 예민한 구단 중에 하나잖아요.
어, 음, 위약금?
그래서 우리 위약금 물어줄 생각 없다.
음,
그냥 갈 때까지 한번 가봐라. 이런 식인데 코로나 뭐 이런 거 피해 보상금이라고 해가지고 슈퍼리그에서 자금을 지원해줬어요.
어,
근데 그게 무리뉴 위약금보다 더 많은 거야.
음,
음.
어,
그러니까 어, 그냥, 그냥 해버리자. 이런 의견도 있었고, 그리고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토트넘 구단에서 우리가 돈 받았으니까 자른다는 얘기는 없었지만 해석이죠, 외부에서 추측 약간의.
무리뉴는 네. 어. 음. 어, 어, 그냥, 그죠, 그죠. 이런 외부의 해석들이 그 슈퍼리그 관련해서 어, 요런 해석도 있었고,
네네네. 네네.
음,
그리고 무리뉴 감독 자체는 슈퍼리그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하는 입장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네.
음.
그래서, 그래서 선수들 막 훈련 안 내보내고 레비 회장이랑 대립하다가 너 그럼 나가!
그래서 잘렸구나. 음, 음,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갑자기 다음날 경질.
음. 그래서 슈퍼리그에서 잘린 거야?
그러니까 음, 받았다라는 의견이 있는 거죠.
슈퍼리그의 영향을 받았다는. 네네.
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외부의 추측이에요.
음.
네, 그래서 슈퍼리그 관련, 뭔데 위원님은 진작에 잘렸어야 했다라는 입장이셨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아, 아니 저 진짜 기사 보고 여튼 아쉽긴 아쉽긴 아쉽더라고요.
네, 박수 치셨나요?
왜냐면 결승전까지 그 컵대회입니까?
음.
네.
카라바오 컵?
사, 오 일 남았나?
네, 카라바오컵.
네,
어, 그거 나 앞두고 경질.
이번 주말이에요.
맞습니다.
근데 아까 김상래가 얘기한 것처럼 이거 우승하면 또 저거 간당간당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자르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음.
음.
일주일 뒤에 우승을 해버리면
그거 우승.
음.
아.
우승 감독을 자르기가 그렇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전에 그냥 잘라버렸다는 얘기도 있고.
근, 근데 내가 내가 봤을 때 있잖아요. 맨시티한테 말려요. 예, 말리기 때문에 예, 그거는 뭐 상관없다고
어, 저도 뭐 그럴 것
음.
생각해요.
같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 토트넘이 이길 수 있는
케인이 또 부상을 지난 경기에.
아.
음, 케인 못 뛴다는 얘기도 있고
네.
아.
요번 주 토요일 목요일 날입니까? 토트넘하고 저기 이트마 경기 어디?
아, 맞아요. 리그 경기도 있어요.
아, 어, 토트넘하고 어디 있는데?
음.
그 아, 어디죠?
이 누나 목 진짜 길대요. 저 목이 좀 길어요. 긴 편이에요, 목이.
어, 어, 목이 길어 슬픈 사슴이요.
<laughs> 목 좀 기, 기린이에요.
Oh my God. 네.
저 좀 목이 긴 편이에요, 진짜로.
오, 그러긴 하네.
<laughs> 네.
어, 저도 목이 길어요.
<laughs> 목이 긴. 근데 저 목 되게 긴데 엄마 목이 되게 짧거든요?
어, 그래요.
<laughs> 그래서 되게 신기해요.
오, 오,
음. 목이 좀 되게 긴 편이어가지고 잘 아는 사람들은 아는데 모르는 사람은 오, 눈썰미 지리네요.
지려버렸네요.
어, 완전 오지구지리고 레디 거죠?
네. <laughs> 오케이. 아, 근데 무리뉴 감독 좀 안, 저 손흥민 그래서 선수도 잘 가라 행운을 빈다?
음.
여튼 뭐 그런 멘트는 다 날리죠.
그러니까 일이 잘 안 풀려서 좀 아쉽다, 안타깝다.
네네.
음,
어, 잘 가라, 너의.
뭐 당신 행운을 빈다.
예. 어, good luck.
음, 그, 끌라.
아, 그리고 사진이 좀 이렇게 좀 뭔가 따뜻하게 나온 사진을 이렇게 올렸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첫 번째 장, 두 번째 장 그거 넘겨보신 거 그거예요?
음,
어?
아니면
야,
한 장이었던 것 같아.
아, 그래요?
네.
야, 모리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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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요
요거, 요거, 요거,
예,
요거.
요거랑 뒤에
예.
어, 뒤에도 있나 있었나요?
또 넘기면 하나 더 있었어요. 네. 다른 저 인스타그램에서 봤거든요.
모리뉴, 모리뉴 경질에 하나 손흥민 또 분열된 지지파 반대파.
아, 근데 뭐 화를 낸 건 아니었어요.
야,
일이 잘 풀리지
음,
자, 지, 지지파 뽑아보시죠.
않아서. 어.
지지파요? 어떤 지지파?
무리뉴 경질을 지지하는 파. 아니 그냥 읽지 마시고 딱
지지 토비, 어, 토비 알더르베일트, 델레 알리, 해리 윙크스, 세르 오리에, 에릭 다이어, 가레스 베일이 꼽히겠죠?
<laughs> 읽지 마시라고요.
<laughs> 네.
<laughs> 네.
델레 알리는 무조건이죠.
그렇죠.
음.
경기 안 뛰어, 그러니까 뭔가 불화설이 있는 선수들은
네, 네, 네.
음.
그 그렇죠.
오리에. 네.
그리고 선수 저는 알더르베이럴트 선수 좋다고 생각하는데 쓰는 것 같더니 어느 순간에 안 쓰더라고요.
음.
음.
예, 그래서 여튼 그런 부분에선 좀 어쨌든 선수들과 계속 대립이 있었다는 것도 그러면 그 기존에 자기를 믿었던 신뢰했던 그런 선수들 있잖아요.
음. 음.
잘해줬어야죠. 확실하게 그럴 뭔가 뭐 감독이 원하는 걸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는 저는 경질이 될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 축구를 보는 팬의 입장에서
음.
음.
이 인스타그램이라는 게
음.
어떻게 보면 짜증나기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 더 재미를 주는 게 무리뉴가 딱 경질되고 나서 손흥민처럼 몇몇 선수들은 이렇게 따뜻한 사진 올리면서
음. 음.
음.
뭐 그동안 고생 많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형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파티하죠.
앞으로 행운 빕니다.
나머지, 나머지 것들은 파티하죠.
아니 아니 이런 식으로 올렸어요. 근데 딴 뭐 예를 들어 델레 알리 이런 선, 이런
<laughs> 네. 에.
안 올려.
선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거죠.
어.
가만히.
에.
그러니까 또 무리뉴가 그 선수들 거를 네 reposting을 착착 해서 아 이렇게 한 패고 이렇게 한 패구나 이런 게 다 눈에 보인다는 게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이 집안꼴 개판으로 돌아가는 거를
음. 리그램 했어. 어. 네. 어, 어, 어. 그러니까요.
음.
다른 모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알리는 게 참 골 때리기도 하면서 또 보는 입장에서는 재미도 있죠 이게.
전 세계에, 네. 음. 음. 그죠. 뭐 팬 입장에서는 뭐 재밌는 요소 중에 하나죠.
네. 네네.
우리가 모르는 거를 또 그걸 통해서 추측할 수 있고 사실 그거를 의도했을 수도 있고 그들이 그러니까 그런 걸 보는 것도 되게 하나의 재미 요소인 것 같아요.
네네네.
야, 근데 지금 요 감독 대행 있잖아요.
네.
메디스, 메, 뭐 메이슨?
네.
야, 천구백구십일 년생이면 몇 살이에요?
구십일 년생이요?
손흥민 선수보다 한 살.
한 살 많아요.
야, 참, 이게 아, 최연소 사령탑으로 두 가지 기록을 세웠다고.
서른한 살. 놀랬어요?
만 삼십 세 이전에 이 와, 그러니까 이게 아니,
이제 점점 그렇게 돼요. 이제 더 어린 감독 나와. <laughs> 이제 점점 그렇게 돼요.
아, 소튼이랑 하는구나.
<laughs> 티났어요.
분자.
왜 놀랐는지.
와, 아니 왜 참, 진짜.
그러니까 왜냐면 감독만 자른 게 아니라 그 무리뉴가 데려왔던 코치들도
음. 음.
사단.
다 잘랐잖아요.
아이, 다 나가죠. 그 원래 나가야 나가는 거예요.
원래 다 나가면은 한 번에 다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 고- 보통 그렇죠.
다 나가요, 그렇죠.
그쵸. 근데 또 우리나라는 종종 이제 감독은 잘리지만 이제 코치가 형님 저도 같이 나가겠습니다 하면은 너는
음, 음,
음, 음.
남아서 시즌 마치고 와라 하잖아요.
음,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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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랬어요.
강철 감독 남았죠. 강, 강철 강철 남았잖아요.
제가 박정현 감독님, <laughs> 박정현 감독님 나갈 때 감독님, 저는 감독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laughs> 맞아 맞아. 그, 그 모르실 수도 있어서 그
무릎 꿇고,
어,
무릎 꿇고 길거리 길바닥에서 무릎 꿇었던 그 감독님이 나중에
어,
어, 어.
코치로 불렀단 말이에요.
어,
수석 코치.
그래서 감독님이 또 일이 있어서 김,
이제 감독님이 나가시면서
알 수 없는 거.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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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성재, 아니, 저 선수 그 무슨 일이 때문에 감독님이 어, 그래서 김 감독님이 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그랬는데 걱정, 걱정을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laughs> 김성준.
감독님 나갈 때 저도 같이 가겠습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어쨌든 팀을 이끌어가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했는데 여튼 나갔죠. <laughs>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네. 네.
예, 마음이 아픕니다. 예, 모르니 이제 문화가 다른 거죠. 넘버원이죠.
아니 그리고 아까 이제 방송 중에 또 말씀을 하셨는데 이상윤 해설위원이 한국의 무리뉴다.
그렇죠. 음. <laughs> 뭔 소리 하고 있어요?
무리뉴가 컵대회 결승을 앞두고 떨어졌듯이 이상윤 위원이 감독 대행 시절에 팀을 에프에이컵 사 강에 올려놨음에도 불구하고
어. 아! 예. 아니, 사강까지 올려놓고 그리고 인터뷰까지 다 했어요. 그 저 네 명인가 네 명인가 있잖아요.
아니 인터뷰가 아니라 그 지금 아마 사진 남아있을걸요?
기자회견 하는 미디어데이 나갔는데
사 강 미디어데이.
음.
거기서 제가 저 경질됐어요. 어우!
동엽님 별풍선
One, two, three!
오! 난 말이죠.
넘버원이죠. 야.
왜요?
아니 그러니까 나도 이해를 못 하겠는 거예요.
아니, 본인도 모르는 경질이라고요?
그때가 짜증이 이빠이 나죠.
<gasps>
음, 사 강에 올라나서 그때 그래서 김학범 감독이 와서 올라가서 우승을 했어요. <laughs>
이거잖아요, 이거.
아유 나 진짜.
가슴 아픈 사진이지만 어쨌든 준결승 미디어데이.
어,
그러니까 준결승 미디어데이까지 하고 경기는 치르지 못하고.
음. 또 되게 멋있다.
아, 괜찮아요.
<laughs>
<laughs> 아니 진짜.
<laughs> 어, 이런 옷 입은 거 처음 봤어요.
아니 저기 개인적으로 제가 있잖아요.
<laughs> 네.
여, 여기보다는 훨씬 멋있죠.
예.
어, 이거는 되게 쭈글쭈글 없어 보이고, 아, 이거 안 보이니까 하는 말이지만, 어, 되게 딱, 어, 키도 크시고 되게 멋있네요.
예. 예. 아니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왜 잘렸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
아 정말 짜증 이빠이 납니다.
약간 긴장하신 것 같은데.
아우 여, 여튼 예.
미소가 살짝 얼었어, 얼었어.
아 여튼 개인적으로 어 제가 어, 무조건 아니 저희 저희 와 무조건 우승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화나신데, 이러고 나서 경질. <laughs>
근데 우승하는 건데 나를 진짜 잘라버렸어요. 짜증 이빠이 납니다 진짜.
이러고 나서 우승했어요?
우승했죠.
와, 씨. 빡쳐.
이래서 성남 완전 잘 나갔잖아요. 막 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나갔어요.
그래서 김학
이거 에프에이컵 우승해서.
아
와. 와, 쓰레기들.
<laughs> 근데 그니까 그게 이게 참 축구판이 좀 아, 더럽기도 해요.
그래도 되는 거예요? 음.
진짜 제가. <laughs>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그때도 강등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음, 음, 음.
참 그 아유
근데 이, 이 당, 이
더티하다.
짜증나.
당시에 구단이 그 기업 구단에서 시민 구단으로 넘어온 지 얼마 안 돼서 행정이 좀 어지러웠어요.
예. 음. 음.
네.
아.
좀 열받았습니다. 여튼 그래서 아 이제 진짜 열받아요. 이, 그 그때 생각하면 왜냐면 제가 능력이 부족하거나 그랬으면 내가
네네.
음.
놓쳐.
음.
내 스스로 놓습니다.
음.
아, 근데 우리 그때 얘기할 때 왜 이 얘기는 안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아, 그 얘기 뭐 안 했, 그 얘기 뭐 안 했죠.
우리 그때 지도자 시절 얘기는
어,
아,
별로 안 했어요.
얘기를 안 했죠.
아, 아. 그럼 다음번에
어, 지도자도 짜증납니다 진짜. 네. <laughs>
어, 챕터 투로 지도자 시절 얘기도 한번 하나요? 그것도 우여곡절이 많아요?
아유. 야 그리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요.
아, 그리고 오늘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있어요.
어, 어,
뭐요, 뭐요?
아까 원기종 선수랑 통화했는데 대학 때 제자잖아요.
어,
네.
<laughs> 저 태어, <laughs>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지도 방식.
어, 어.
대학교 선수들 이렇게 지도할 때 선수들 이름을 안 부르고
네.
유명한 선수들
다 외, 해외 유럽 선수들 이름을 다 닉네임을 다 붙여가지고
있지. 열한 명의 선수들을 그러니까 그 동기부여잖아.
야 뭐 야 뭐 수아레즈 뭐 레반도프스키 호날두 그거를 훈련 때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오, 오, 좋은데? 네, 평소에도?
시합 때, 시합 때, 시합 때.
대회 나가서도 다른 학교랑 붙을 때도 야 수아레즈 그래서
아, 근데 그거 되게 좋다. 왜냐면 다른 선수들이 누구 부르는지 모르잖아요.
음.
아 그리고 옆에 팀 감독들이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좀 살짝 교란 작전 아니에요?
아이,
뭐 아니
상대에서는 누가 누굴 부르는지 모르잖아요.
교, 교란이 그게 아니라
어, 음, 사기 충전, 음, 이런, 어.
교란보다는 그 선수들의 좀 자신감, 사기 충전 그리고 재미도 있고 선수들이 어, 젊, 어린 선수들이니까.
아니, 근데 좋은 전략 중에 하나인 것 같다니까요?
막 프로에서 사실 뭐 막 서른여덟 살짜리 김광석 이런 선수들 데리고 야,
네.
음.
뭐 훔멜스 하기는 좀 그런데 대학교 선수들한테는 좋은 지도법인 것 같아요.
어.
최정원이를 제가 뭐라 그랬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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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라모스라 그랬나? 하여튼간 선수들 있잖아요. <laughs> 아, 그래서 정말 선수들이 이게 동기부여가
<laughs>
저, 저 친구 공격수 아니에요?
됐어요. 센터백 있고,
아, 센터백이에요?
센터백 수원
골 넣으네, 골
센터백.
수원 수원 수비 수원
넣으네.
어.
수비.
아, 아, 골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음, 그래서 진짜 좀 안타깝긴 해요. 아, 그런 방식이 나쁘지 않았어요, 저는.
어, 그럼 저 처음 들어봤는데
음. 음.
어.
되게 신선한 것 같아요.
어, 신선한 거 좋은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초등학생들이 놀 때 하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아니, 좀, 좀 특별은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선수들한테 뭐 지도를 못한다 그러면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제, 저의 달란트도 가리키는 달란트도 좀 있어요.
음.
지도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음, 해설입니까?
하지만 최고의 달란트는 마이크 앞에서 <laughs>
<laughs> 뭐라고? 뭐라고?
마이크 앞에서.
카메 마이크와 카메라 앞에서.
아, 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했냐면 박재하고 아까 우리 동엽이 이유빈이잖아.
네.
네네.
축구 일 대일을 시키는 거예요.
네.
그 그림, <laughs> 그, 그 그림을 유튜브로 올리는 거야. 그 혼자 이런 시합하는 거야.
저랑 이유빈이랑요?
<laughs> 야, 재밌을 거야.
아, 제가 이기죠.
아, 야, 아니, 물론.
<laughs> 너무, 너무 가녀려가지고.
<laughs> 아, 그, 누가?
<laughs> 이유빈.
안 그래요. 키 존나 커요.
아, 그러니까 키 큰데 되게 가, 가녀리지 않아요?
아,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어.
그래서 내가, 내가, 내가 솔직히 개인적으로 두서리, 야, 어?
어, 여기로 들어갔네?
어디?
근데 되게 좋은 데로 들어갔어요.
아, 좋은 데로 들어간 거야?
아, 여기, 여기 뭐 그냥 뭐.
여기 신하영도 있구나.
네네. 아, 여기에
아,
음.
아나운서들이 많이 가는데요.
아.
어, 야, 허재도 있네?
네, 좀 스포츠 쪽 이런 데도
네.
어.
많나 봐.
아니, 왜 나는 불러주질 않아?
아니, 아나운서가 여기 많아, 아나운서.
아유, 어.
여기는 좀 행사를 잘 잡아주는 기로 좀 유명한.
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나운서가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어,
네.
방송을 많이 갈 것이냐, 행사를
어,
음, 행사를 많이 갈 것이냐.
갈 것이냐.
어,
그 행사에 특화된 회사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여기에 제가 아는 형이 직원으로 근무하고 있어가지고.
네.
어.
어.
네.
오케이, 그럼 우리 여기서 오늘은 여기까지죠?
네.
네네.
뭐 여기까지 하고요.
네, 맞습니다. 네.
어, 다음 주에 우리가 어, 뭐, 뭐.
아니, 여러분들 의견은 어떠세요? 그 슈퍼리그에 대해서 좀 의견 뭐
아, 여러분들 얘기 한번 해보세요.
음.
잠깐만 들어보고 가겠습니다.
그래, 슈퍼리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여러분들 슈퍼리그 뭐 오천 명인데 얘기하세요. 오천 명 얘기하세요. 해, 저 찰리방님은 어떻게 생각해서 우리 어, 천사님 슈퍼리그가 이게 에, 시행이 돼야 된다. 아니면 거기 가서 먹어. 저기니까. 아니면 저 뭐야, 전 해축을 잘 몰라요.
대충 잘 몰라요. 아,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여튼, 여튼 슈퍼리그가 뭐 어떻게 하든 논의는 되겠죠.
네.
예.
근데 이렇게 던져진 이상 저는 굴러갈 것 같아요.
해,
아, 그리고
어, 그냥,
해야 된다.
이게 아니 해야 된다가 아니라
음.
음.
이미 막을 수 없다.
어, 막을 수 없을 만큼 그냥, 어머, 이거 뭐야?
네. 그리고 이게 이 회장이 이 페레즈라는 회장이 뭘 보세요 갑자기.
음.
<laughs>
야, 어우. 야, 이거 지, 이거 보세요. 분노했어요.
야.
이, 이 양반이 한다면 하는 사람이거든요. 이
음.
어.
양반이 그 사람이에요.
누구야?
레알 마드리드에서 나 루이스 피구
어.
음.
영입하겠다.
음, 음,
어.
그래서 진짜로 실행에 옮긴 사람이기 때문에
음.
어.
아.
심판을 두들겨 패네. 오, 야, 야.
다 쇼입니다, 쇼.
음.
어, 쇼예요?
저거 진짜 다 쇼라면서요.
그거 진짜, 야.
네, 다 쇼예요.
음.
저렇게 때리면 죽죠.
오.
뒤통수 저렇게 때리면.
안 때리는 거 이제 느껴져.
<laughs>
음. 이런 거 많이 보세요?
우리 어머니가 좋아합니다.
와, 진짜요?
부모님들이. 그럼요.
근데 할머니들이 은근히 스, 스포츠 좋아하세요.
이거 되게 좋아요. 어, 이런 거 좋아요.
이런 유에프씨?
아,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든 뭐
어, 어.
음.
축구든
예. 아니, 우리 할머니 이거 좋아요. 우리 어머니 이거 좋아합니다.
레슬링.
예, 레슬링 좋아합니다. 아버님도 좋아하시고. 예. 멈추지 않는 분노. 경기 패배 후 심판을 공격하는 샬럿 플레이.
아, 져서 심판을 두드려 팼구나.
어, 얘, 여, 이, 이 여자가 되게 유명한 여자예요.
음. 음.
어, 레슬링 선수.
아, 그래요.
<laughs> 야, 어, 오케이.
네.
아, 매워.
찰리바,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여러분들 조금 더, 어, 어, 뭐 서브웨이다. 아, 서브웨이 맞아요. 어유, 동엽이 땡요.
신동현님 별풍선 열 개 원.
누구예요, 그 여자?
아, 매워.
샬롯, 샬롯입니다.
누구예요 그 여자으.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거 맞죠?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삼 인 삼 색 오늘 아, 오늘 삼 인 삼 색 축구이야기 축구 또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또상.
그리고 다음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샬롯 플레어 잘 안 돼.
음.
오, 샬롯 플레이. 오유, 동엽이 모르는 게 정말 없습니다.
모르는 게 뭐야 도대체. <laughs> 모르는 게 뭐야.
릭 플레어 딸, 어, 릭 플레어 딸 맞아요.
<laughs> 뭐 어떻게 알아 그런 거.
<laughs> 야, 릭 플레어.
<laughs>
야, 오케이.
모르는 게 없어요.
쭉쭉쭉.
아, 이거 이 옛날 사람.
그래. 야, 이거, 이거, 야, 아버지도 때리고 그러는 여자 있어요.
<laughs> 옛날 사람.
예, 샬롯. 야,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해, 여러분들, have a nice day. Bye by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피겨 포구, 포구그라. 동엽이 thank you.
포레그랍.